비행기 추락 참사를 당한 브라질의 샤페코엔시 팀과 결승전을 치를 예정이던 콜롬비아 팀이 희생자들에게 우승컵을 양보했습니다. 비행기의 추락 원인은 연료 부족 때문으로 밝혀졌습니다. 박영관 특파원입니다.
남미 클럽 대항전인 코파 수다아메리카나 결승전이 열릴 예정이었던 콜롬비아 메데인 축구장. 흰옷을 입고 꽃과 촛불을 든 축구팬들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비행기 추락 참사를 당한 브라질 샤페코엔시 선수들을 추모하기 위해 모인 관중들은 승리의 응원 대신 안타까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결승전 상대인 아틀레티코 나시오날 팀은 샤페코엔시 선수들에게 우승컵을 양보했습니다.
Porque es como si le hubiera pasado a mi familia, siento que ellos eran como mi papá, mis sobrinos, mis hermanos.
콜롬비아 당국은 71명의 목숨을 앗아간 비행기 추락 원인은 연료 부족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비행기에서 회수한 블랙박스에 담긴 음성 녹음에서 당시 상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Tiempo tiene para permanecer en su aproximación Lima India?
Estamos con emergencia de combustible, señorita, por eso le pido de una vez curso final.
결국 연료가 떨어진 비행기는 공항 활주로를 17km 남겨놓고 추락해 대형 참사로 이어졌습니다. São Paulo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